안녕하세요. 다빈이라입니다. 저희는 지금 합만장에 가고 있습니다. 한 4시간 정도 걸려요. 왕복 8시간.
아따, 따뜻해서 좋네.
너무 좋다, 날씨.
옷을 얇게 입은 게 좋네.
어, 몸이 가벼워.
장갑도 얇은 거 끼니까 완전 편해요.
어, 그렇지. 응, 응,
아빠가 그냥 헬멧 쓰고 이렇게 다이내즈 입고 있을 때는 젊은 남자 같잖아.
응,
그러면 그냥 같으면 커플인 줄 알 건데.
헬기꾼.
응. 우리 등에다 써갖고 다녀야 되겠어.
네.
엄마, 딸, 아빠, 이렇게.
어, 어.
나는 솔로.
<laughs>
근데 나는 오, 와,
그렇지. <laughs>
<laughs>
예,
멋지다, 멋져. 저렇게 손 흔들어주는 사람도 멋진.
맞아.
라이더인가도 모르지.
그니까 라이더이실 수도 있어. 너무 흐뭇한 표정이시잖아.
응. 국제정원.
어, 오, 진짜 사람 많다.
어, 여기 항상 만나봐.
우린 아직도 안 가봤는데.
어,
아주 졸업하고 가기 전에 가보고 싶다.
좋은 거 같더라.
가자.
와우.
하루를 봐도 못 본다겠어.
아, 진짜?
응.
아빠, 근데 XR이 남자들이 타기에는 힘들진 않죠?
남자들은 그러지.
그쵸? 여자가 타기에 힘들지.
어.
그래, 키가 작은데 괜찮겠냐고.
키 작은 남자는 참 좋지.
아, 그래요?
남자 입장에서는 안 높지.
그럼 내가 좀 잘못 따랐네.
그러지. 네가 탈 정도면 타기 좋은 거지, 남자들 기준에는.
아하. 지금 XR에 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사람이야.
남자 입장에서는 어떤가?
아니야, 일단은 BM 처음으로 넘어오고 싶은 사람들. 네. 가격도 괜찮고. 직진 주행성도 좋아, 이 정도면. 이 가격에서 이 정도면 좋은 거야.
근데 제가 그걸 답변하기에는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300cc에서 올라왔으니까 너무 좋지. 힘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막.
그지?
그걸 산 이유가 사실 ABS 때문이라.
그치? 그냥 장치 많은 안전한 걸 찾다가 이걸 찾은 거지.
근데 진짜 예전엔 몰랐거든요. 근데 가끔 급브레이크 잡을 때 진짜 좋다고 느끼긴 해요. 이거 탄 뒤로는 아주 겁없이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어.
그게 제일 좋은 점이야.
오히려 바린이한테 그런 게 안 좋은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엄마가 오토바이 접은 거잖아.
위험해. 아,
ABS 없는 거 타다가. 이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함께 못 다녀. 3시간째 안 쉬고 가볼잖아. 지금.
정말.
여기 우리 먹던 데다.
어.
오, 라이더다.
라이더다, 라이더.
진짜 어떤 분 라이더 다리,
맞아, 여기 기억나. 와서 엄청 맛있었는데.
응, 맛있었어.
아,
다빈아, 여기 조심해라.
예. 아, 여기 기억나, 기억나.
어, 확,
1단으로 그냥 돌아.
네. 차가 하지만 온다.
가자. 크게 돌아.
안 오네? 야, 해본 적 있다고.
잘했어.
엄마도 일어서고 싶대요.
자기도 일어서.
아니, 아빠 어깨 짚고 일어나야죠.
아, 그런가? 일어나, 이제.
<laughs> 일어난 거예요, 엄마? 일어난 거예요?
일어난 거야, 이게.
<laughs> 너무 다른 거 아니야?
<laughs> 똑같지?
어, 앉아있는 것 같아요.
일어서나, 안 그치?
풀 페이스의 단점. 그래요?
응.
그래서 민망했잖아.
그러니까 이놈아, 왜 자꾸 가라고 그러냐.
에?
이 앞차가, 가라고 깜빡이를 계속 넣어주네.
저 앞차 가라.
아, 진짜?
응.
이런 데서 어쩌라고.
응.
그러니까, 난처하게.
아, 나 가다가 죽어보라고. 처음 저러네.
손으로까지 가라고 하네?
어, 차, 앞에 차 오구만.
어,
사람 재촉을 해. 뭐 오토바이가 뭐 다 날라다니는 줄 아나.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어?
걔나
네.
다 왔다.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지금 1시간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답니다.
라이더들 앉아서 다 쳐다보고 있을 건데.
도착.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저번에 왔을 땐 재밌었는데 막 여기서 윌리하고 진짜 재밌었는데.
<laughs>
나 처음 왔을 때 진짜 문화 충격.
네가 이제 초보가 아니라 그래, 다빈아.
여기도 좀 있으면 누군가 하겠지.
왜요?
그땐 초보라 다 신기하고 그랬다고.
그런가?
그때는 말도 걸어주고, 응? 아, 네가 말 걸었어?
뭘 말을 걸어줘? <laughs>
아니야, 말을 걸어줄 만한 사람이 없겠다.
내가 그때 말 걸었잖아.
아니, 다빈이가 걸었다니까?
누구한테 걸었지?
남자한테.
모르는 남자한테 친구하자고.
왜 걸었더라?
<laughs>
어. <laughs>
한자가.
나의 흑역사잖아.
다빈이가 클럽인 줄 알고 착각해서.
<laughs> 아니,
아, 등 떠밀려서 그랬지, 그때.
아니, 하고 싶었어.
아니 내가 친해.
하고 싶었는데, 성환이가 용기를 줬지.
내가 라이더 친구 없어가지고 라이더 친구 만들고 싶다고.
걔가 더 문화 충격이었어.
그니까 난 진짜 미쳐버려. 왜 그랬나 몰라.
갈 길이 멀어, 다빈아. 너 편할 대로 돌리라. 사람이 너무 많이 보네. 야, 됐어, 이제.
안녕히 계세요.
야, 조심해.
벌써 5m 아니야? 아, 시원해.
<laughs>
다빈이 긴장해 빼요.
너무 나를 쳐다봐.
어, 별나게 쳐다보네.
그러니까.
너무 대놓고 쳐다봐서 떨려.
딱 폼이 당황하는 표정이어서 다들 띄우띄우면서, 어,
다들 내가 넘어지길 기다려. <laughs> 이렇게 떨리고 이런 게 바이크 안 탔으면 어떻게 겪겠어요?
아,
아, 긴장감.
어,
그래.
남들 앞에서 이렇게 넘어질까 봐 걱정하는 게 그럴 일이 없잖아요.
하지만 전혀 겪어볼 일 떨림이에요.
어, 살면서 뭐 겪을 일이 뭐가 있겠어.
맞아, 진짜. 맞아.
이렇게 많은 라이더 앞에 설 일이 없으니. 우와, 특이하다, 여기.
와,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구나.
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반반이야.
손 흔들었는데,
와,
<laughs>
손 흔들어 줄 걸 그랬다.
난 흔들어줬어.
그랬어?
응.
자기야, 들려?
들려?
어, 사랑해.
아, 사랑해. 다빈이는 또 음악 듣나?